아침의 기도. 태의 열매는 하나님의 상급이라 하신 주님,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딸의 나이 사십이 넘어 결혼을 했기에 아기를 가질 수 있을까 노심초사하며 기도한 집사님의 따님을 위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공주님을 잉태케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. 몇 년이 지나도 소식이 없던 부부가 기도의 힘으로 예쁜 아기를 갖고 사 개월이 지난 후에야 안심하며 부모님께 기쁜 소식을 알림해 그 부모님은 너무도 가-, 기뻐하며 감사하여 먼 길을 달려와 주의 종에게 자녀의 잉태 소식을 알림이 얼마나 감사한지요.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함께 기도한 부모님과 주의 종의 간절함에 응답해 주심에 벅차는 감사를 드립니다. 아기가 태중에서 건강하게 잘 자라나 순산할 수 있도록 보호하시고 임산부의 생각과 모든 것을 지켜주셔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태교를 통해 건강한 아기를 출산할 수 있도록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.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신 말씀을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평강이 있고 구하는 이마다 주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응답이 있음을 믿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며 병든 자나 문제가 있는 자나 어떠한 환경도 기도하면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모든 영광 올려드리는 모두의 공동체와 모두의 희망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